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오늘은 뭘 하기 위해 왔느냐, 저희도 top 100 miracle 우리 여러분들하고 함께 찍지 않았습니까? 응? 자, 오늘은 한번 top 10, 자, top 10을 여러분하고 함께 도전해보기 위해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 도전에 함께 하시게 된 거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어? 자, 그래가지고 자, 오늘 어떤 식으로 여러분이 일단 나를 좀 도움 되느냐. 어? 일단 제가 먼저 여러분들한테 지원, 혹시 지원이 가능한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소량이라도 지원을 좀 받아볼까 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저한테 레인보우 데몬 이상으로 먼저 빌려줄 사람이 아니 빌려주는 게 아니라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혹은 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러면 좀 서버에 좀 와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와, 개부자다! <laughs> 미친! 어? 와! 와, 이거 뭐야? 와, 레전드! 네, 다섯, 22개. 다크 데몬 22개 맞죠? 65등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예! 와! Oh my god! 90등까지 달성했어요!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등 한번 해봅시다. 해보자. 얘들아, 해보자. 야, 이거 오늘 10등 찍을 수 있을 것 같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잠시만. 여러분, 싹 가능해. 왜냐면 나 지금 311개 있지? 어? 이거 다 2배 되면은 600개, 600개로 말이야. 한참 남았어, 얘들아. 그치? 야, 이거 싹 가능해, 싹 가능. 어떡해. 예, 들어가자! 랭커 12, 가자! 야, 나 이거 갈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가냐, 우리 또? 지금 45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몇 등이야? 자, 너구리 선수 몇 등입니까? 자, 너구리 선수 지금 56등까지 치고 올랐습니다. 57등까지? 이럴 수가. 여러분 혹시 20개 넘는 분 있나요, 혹시? 여러분 혹시 20개 넘는 분 있을까요? 셋, 넷. 잠시만, 7개. 램보 26개예요. 오케이. Y, N, S, Y, H, S, 6, S, 6. 자, 그럼 855까지 올랐습니다. 나 지금 몇이야, 너구리 선수? 자, 너구리 선수 지금 42등 정도 올랐습니다. 옳다구나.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22개. 자, 지금 897까지 왔습니다. 와! 얘들아! 쿠쿠루 삥뽕 TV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쿠쿠루 삥뽕 TV님 <laughs> 잠시만요. 아이, 겁나 웃기네. <laughs> 쿠쿠루 삥뽕 TV. 야, 근데 이 친구 빌려주면, 야, 지금 이 친구랑 1000T 가겠는데, 얘들아? 아니, 1000T 가는 거냐? 야호! 50개 맞죠? 50개 빌려주는 거죠? 990T가, 오! 997T! 오케이, 오케이! 997T! 1000T 가자! 콜라 1209, 잠시만요.
와! 1000P 달성! 야호! 몇 등이냐? 자, 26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야호! 야, 이제 아씨, 영차 올라가 보자. 우리 친구, 아, 뭐야, 수달 안 줘도 되는데? 수달 주지 마요. 수달 주지 마세요. 나머지 빌려주는 거예요? 봐주세요. 아하, 고마워요. Thank you. 꼭 1위 달성할게요. SS다니 고마워. 싹다. 아, 니네 좀 그렇게 되는데? 우리 한현이 신출할게. 잠시만요. 한현이 신출했어요. 야, 나 1144 깔렸어, 얘들아. 야! 1144! 어? 와! 뽀니 고마워. 카는 80개. 충분해, 충분해. 아니, 충분하지 않나? 아, 야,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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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가자! 막타 가자! 너구리가 12강 1부 직전입니다! 가자! Let's go! 너무 떨립니다! 떨리는 순간입니다. 이럴 수가. 46마리 맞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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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와! 와! 이럴 수가! 같은 색깔이 화려해졌습니다! Oh my god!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를 와, 결국 11일 찍고 마네. 와, 진짜? 난 10등이야. 와, 10등 나면은 이런 식으로 트로피가 붙습니다. Oh my god! 아니 트로피 뭐냐고. 이럴 수가. 믿고 있었다고. 응? 아, 상당히 간지나는데, 그치? 응? 자, 일로 오세요. 아, 자, 어서오세요. 아, 여러분 다 모여봅시다. 기념사진 찍읍시다. 자, 이 12 오늘 오시니까, 자, 사진 한번 찍읍시다. 자, 고마워요, 다들. 덕분에, 우리 시청자들 덕분에 12 찍었다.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찰카.